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 세트 구성을 어, 일주일에 한 번씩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마땅치 않을 때도 있고, 어, 오늘은 예쁜 아이들이 어, 많아서 제가 또 영상에 담아 볼까 합니다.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시고요. 어, 세트 번호는 주문 주시면 제가 꼭 사진을 보내드리니까 어, 사진을 꼭 받으시고 입금하시면 돼요. 예, 주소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주소 있다고 꼭 문자로 드리는, 드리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이제 처음 주문하시는 분들은 어, 입금하시고 주소 꼭 남겨주시고요. 예, 부탁드립니다. 예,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서부터 영상에 담아 볼게요. 항상 저희 이렇게 오만 원씩 나가는 건 뭐 다 아시는, 아시니까, 예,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시겠죠? 예, 일 번 서부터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피치민트예요. 피치민트 이렇게 예쁘죠? 색감이 너무너무 곱게 들었고요. 예, 피치민트 하나 들어있고요. 이 아이는 긴잎적성 이렇게 하나 넣고요. 이 아이는 하이랜드. 예, 하이랜드 이 두짜리 엄청 커요. 이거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올 거예요. 어, 요런, 요런 아이들은 이제 뽑아서 보내, 이제, 어, 봐가지고, 어, 뽑아서 보낼 수 있는 아이들은 뽑을 수 있고요. 어, 화분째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화분째 보내드리려고 노, 노력을 하는데, 혹시라도 안 됐을 때는 한두 개는 뽑아서 갈 수가 있어요. 그거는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요즘에는 뽑아서 보내도 다 거의들 뿌리는 잘 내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예, 하이랜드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노잘리아. 예, 노잘리아 이렇게 이제 하나씩 남아 있는 아이들 제가 구성에 넣었어요. 이 아이는 아이코러스. 예, 아이코러스 너무너무 예쁘죠. 요 색감 한번 보세요. 기가 막히다니까요. 이렇게. 예. 핑크핑크한 게 얼마나 예뻐요. 예. 아이코러스 하나 들어있고요. 어, 아리아나 하나 들어있고요. 카시오 금무지예요. 이거는 카시오 금무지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개, 여섯, 일곱 개, 칠 종. 칠 종이 일 번 오만 원이고요. 이 번은 이렇게 이 번도 오만 원이고요. 요거는 아가보이데스 이렇게 하나 넣었어요. 예쁜 아이. 그리고 요거는 누브라 군생. 예, 누브라 군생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는 노제스타 들어가 있습니다. 노제스타 이렇게 해서 노제스타 예쁜 아이. 물들미 너무너무 곱고 예쁘죠? 예, 한때는 몸값 하던 아이들 노제스타 살로 하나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나팔마 들어가 있습니다. 나팔마 정말 이거 나팔마 진짜 요, 요 속 입장이 너무너무 촘촘한 게 진짜 예뻐요. 요런 아이들 하나씩 키우셔도 진짜 행복하실 것 같아요. 예, 나팔마 하나 들어있고, 요거는 어, 카시오 금무지. 예, 카시오 적금 금무지예요. 요거는 제가 이름을 찾다가 못 찾았어요. 근데 너무너무 멋있어요. 보세요. 하얀 백분이 생기면서 크는 아이고, 어, 그냥 에스피로 제가 담았습니다. 예, 이름 써드렸으니까 에스피로 나중에라도 혹시 제가 이름 생각나면 다시 써서 드릴게요. 요거는 이 두짜리예요. 여기 자구도 하나 달려 있고요. 예, 오래오래 컸던 아이라서 정말 장짱, 짱짱하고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이 번도 칠 종이 오만 원씩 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 이제 삼 번입니다. 삼 번. 요것도, 어, 에스피. 아까 저 큰 아이 이 번에 들어있던 아이인데 요거는 조금 작은 아이고요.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내종이에요. 내종인데 이 아이가 저희 하우스가 조금 추웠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살짝살짝 얼었던 아이들인데 이거 이제 괜찮아져요. 걱정하시지 마시고, 이 아이들은 지금 자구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뺑 둘려서 엄청 많이 이렇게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 저쪽 뒤에는 없네. 아까 큰, 큰 있었는데 하나. 어. 이렇게 해서 자구도 이렇게 이 내종 자체는 자구가 잘 달려요. 그러니까 분갈이 하실 적에 조금 큰 화분에, 그리고 제가 하엽을 못 띄었으니까 그거 받으셔갖고 하엽 정리하시고, 어, 분갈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요 내종 자체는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예, 그거 유념해서 키우시고요. 어, 내종 찾으신 분들이 많으셨었는데 이렇게 제가 어, 세트 구성에 넣습니다. 예, 요 아이 드라큘라. 드라큘라는 거의가, 어, 철화 쪽으로 가는 경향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주문 주시면 좋겠고요. 이 아이는 라즈아가, 라즈아가, 어, 지금은 굳어지지 않아서 초록초록하지만, 어, 조금 더 굳어지면은, 어, 파스텔 톤으로 바뀌면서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라즈아가 이 두짜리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그, 그램린 금, 예, 그램린 금 이 두짜리 하나 넣고요. 예, 이 아이 카시오 적금 금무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어, 누덜프, 예, 누덜프도 참 예쁜 아이죠. 굳으면은. 예, 이렇게 해서 삼 번도, 어, 오만 원이에요. 칠 종. 어, 세트 구성하실 때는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없어요. 예, 없는데 막, 어, 어, 이거 달라고 그러시면 저도 아유 해드리고는 싶은데 없어요. 똑같이 구성을 맞출 수가 없으니까. 이 아이는 사 번 오만 원이고요. 이 아이 질리언 금 하나 넣습니다. 이 두짜리. 예, 질리언 금. 이것도 피치민트 이렇게 일 두짜리 하나 넣고요. 이 아이 카시오 적금 금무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아가보이데스 들어가 있습니다. 아리아나 얼큰이 하나 넣고요. 요거는 아이코러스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어, 나즈아가 들어가 있고 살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세 개, 여섯, 일곱, 여덟 개.
예, 여덟 개, 팔 종입니다. 사 번 팔 종, 어, 팔 종 들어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이 아이 오 번이고요. 오 번은 요거는, 어, 하이랜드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 두짜리 큰 거. 예, 요거는, 어, 네 종, 네 종 하나 들어가 있죠. 요 아이들 다 네 종은 뒤쪽으로 다 자구들이 달려 있어요. 예, 자구들이 있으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요거는 조금 한 올 여름만 지나면은 정말 예뻐질 거예요. 가을쯤 되면 진짜 볼만할 겁니다. 너무너무 예뻐서. 예, 카시오 적금 금무지 들어가 있고요. 에보니 테라 하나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헤르미온느 금. 예. 이 아이 헤르미온느 금 하나 뜯고요. 예, 라즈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어, 요것도 제가 이름은 찾아서 넣어드릴게요. 예, 요거는, 예. 아이고. 이렇게 해서 요것도 세 개, 여섯, 일곱 개, 칠 종 들어가 있습니다. 칠 종 오만 원이고요. 예, 요거는 육 번이에요. 육 번. 육 번도 오만 원이고요. 요 아이 아가보이데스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 커요. 이거 십 센티미터 이상 넘으니까 이런, 이런 아이들 받으셔서 예쁘게 키우세요. 이렇게 손톱이 보세요. 정말 예쁘죠? 이렇게. 음. 요런 아이들은 물 들어 놓으면 진짜 기가 막히게 예쁠 거예요. 예, 질리언 금 삼 두짜리 하나 넣고요. 이 아이는 화이트 모닝 한 개 있어서 제가 이렇게 이 두짜리 하나 넣습니다. 예, 이 아이 노제 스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거 헤르미온느 금 하나 넣었어요. 이 두짜리. 얼마나 깨끗하니 예쁜지 몰라요. 정말 예쁘죠? 예, 이렇게 예쁜 아이. 샤넬 젤리 하나 넣고요. 이 아이도 한 개가 남아서 제가 세트 구성에 넣습니다. 카시오 적금 근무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육 번도, 어, 칠 종이에요. 칠 종. 칠 종 오만 원이고요. 오늘 칠 번. 칠 번 오만 원이고요. 카시오 근무지 하나 넣고요. 아가보이데스. 예, 아가보이데스 이렇게 물들미 예쁜 아이 하나 넣, 넣었어요. 이 아이들도 지금 십 센티미터 이상, 십, 십 센티미터 이상 넘어요. 어, 화분 자체가 지금 십 센티미터 포트가 넘는 포트들이라서 꽉 찼기 때문에 십 센티미터가 넘죠. 이 아이는 에케베리아 정말 예쁘죠. 이거 처음에는 제가 상한 줄 알았어요. 상한은 아니고 에케베리아. 예. 이렇게 엄청 큽니다. 요거 지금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 넘어요. 얼큰이죠. 엄청 커요. 이거 하나 예쁘게 키우시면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잎장 자체가 도톰한 게 진짜 예쁘거든요. 에케베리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샤르먼, 샤르먼 넣고요. 이 아이 아르, 어, 아리아나 하나 넣었어요. 라즈아가도 넣-, 들어가 있고 살로 들어가 있고요. 베르테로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세 개, 여섯, 일곱, 여덟 개 이렇게 여덟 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세트 구성 들어갈 때는 제가 음, 가격을 뭐 이렇게 꼭 이거 얼마 얼마 이렇게 따지질 않아요. 그냥 이렇게 대충 봐서 아, 요 정도면 되겠다 싶어서 집어넣으니까 일곱 개 아니면 여덟 개 정도 이렇게 들어가니까 빨리 들어오셔서 먼저 선점해 가시는 분들이 어, 돈 벌어 가시는 거예요. 예, 내 돈을 쓰더라도 돈 벌어 가시는 거죠. 네, 요 아이 팔 번입니다. 팔 번 오만 원이고요. 요거는 하이랜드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 두짜리 듣고요. 요거는 내종, 내종. 내종은 진짜 예쁜 아이니까 진짜 망설이지 마세요. 이렇게 자구들은 다 달려 있어요. 내종 하나 들어가 있고요. 카시오 적금 금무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그래도 카시오 적금 필이 많이 나면서 금, 금도, 금발도 조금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 키우시면 예쁘겠죠. 예, 카시오 적금 금무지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 질리언 금 이 두짜리 떴어요. 요거는 나즈아가, 나즈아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헤르미온느 금이에요. 요거 헤르미온느 금 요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듣고요. 요거는 젤리하트. 젤리하트도 한두 개 아마 어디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몇 개 남은 거 있어서 제가 넣었으니까. 예, 요렇게 해서 팔 번도 어, 오만 원씩. 예, 세 개, 여섯, 일곱 개, 칠 종입니다. 이 아이 구 번입니다. 구 번 질리언 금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삼 두짜리. 요거는 케라리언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 이 두짜리예요. 이 두인데 여기가 손톱이가 아마 제가 모르고 갖고 왔던 것 같아요. 농장에서 요거 상처들이 조금 이거 요거 요거 하나하고 요거 하나하고 두 개가 보이시나요? 예, 아시고 데려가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민하신 분은 패스해 주시고요. 예, 케라리언 이렇게 이 두짜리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퍼플 딜라이트, 예, 퍼플 샴페인, 예, 딜라이트가 아니라 퍼플 샴페인. 어떤 때는 말도 안 나와요. 입에서는 이거 퍼플 샴페인 이러면서 딴 소리를 하고 있어요. 머리 생각은 퍼플 샴페인, 입은 딴 소리. <laughs> 아이고 참 큰일 났어요. 예, 퍼플 샴페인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아가보이데스. 예, 아가보이데스는 얼굴이 여러 가지입니다. 이렇게 아가보이데스 하나 들어 있고요. 노제스타도 하나 있고요. 나즈아가 살로 이 두짜리. 제가 살로도 이렇게 이 두짜리 넣습니다. 예, 살로는 이제 마지막 아마 나갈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세 개, 여섯, 일곱 개, 칠 종이죠. 예, 구 번입니다. 요거 십 번이고요. 십 번. 요 아이 상아입니다. 상아. 상아 요즘에 보기 힘드시죠? 예, 상아 하나 들어가 있, 있고요. 요 아이 넛지입니다. 넛지. 예, 요 아이도 넛지. 카시오 적금 근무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에보니 테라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나즈아가, 아리아나, 살로. 요거는 헤르미온느 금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팔 종이에요. 십 번 팔 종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십일 번이고요. 아가보이데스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어요. 요 아이도 아가보이데스 하나 있고요. 질령금 이 두짜리 넣었어요. 요거는 에케베리아. 에케베리아도 정말 예쁘죠. 이렇게 이 두. 요것도 자구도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얼큰이에요. 지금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화분에 이렇게 당겨져 있는데 거기에 꽉 찼어요. 정말 예쁜 아이죠. 예, 요런 아이들도 키워보시면 매력 있는 아이들이니까 하나씩 데려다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나즈아가 삼 두짜리 넣고요. 요거는 카시오 금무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레드콘 들어가 있습니다. 레드콘. 요 아이는 헤르미온느 금인데 요렇게 변이가 왔는지 색감이 이게 무지 같기도 해요. 근데 이거는 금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어, 제가 이름은, 어, 금은 빼고 드릴게요. 어, 이렇게 써놓으셨네. 요거는 헤르미온느에서 나온 아이인데 이렇게 물이 이렇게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물이 들었기 때문에 제가 들고 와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예쁜 아이도 하나 있으니까 이렇게 또 한번 키워보세요. 이런 아이들도 또 키우면 또 예쁘니까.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세 개, 여섯, 일곱 개, 칠 종입니다. 십일 번이고요. 십이 번은 하이랜드 하나 들어가 있어요. 하이랜드. 하이랜드는 하얀 백분이 생기면서 크는 아이기 때문에 자꾸 손으로 만지면, 저 이거 이렇게 하다 이거 보세요. 여기. 어, 백분이 없어졌죠? 또 생겨요. 생기기는 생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자꾸 손으로 만지면 백분이 없어져요. 손자국 나고. 하이랜드 하나 들어가 있고요. 레드탄 얼큰이 제가 외두짜리 하나 넣고요. 나팔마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거 좋다 진짜. 그램링 금 하나 들어가 있고요. 아리아나 들어가 있어요. 링고스타는 제가 요게 조금 이래서 요거는 선물이라고 생각하세요. 예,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링고스타. 링고스타 지금 물이 많이 고프니까 받으셔서 저면 간수 한번 하세요. 나즈아가 이 두짜리 있고요. 홍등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개, 여섯, 일곱, 여덟 개. 예, 십이 번도 여덟 개가 들어가 있네요. 십삼 번이고요. 하이랜드 이렇게 이 두짜리 큰 거 하나 있어요. 깔끔한 아이. 요거는 네 종. 예, 이, 이 아이가 이렇게 뱅글뱅글 돌았구나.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렸어요. 뒤에까지 엄청 많이 달렸는데 이 손톱이들이 깨끗진 않아요. 그러니까 요 가운데하고 자구만 보신다고 생각하세요. 어, 요거는 가운데는 요, 요런 데는 다 이제 하엽져서 또 떨어져서 없어져 버리면 괜찮으니까 요, 요, 어, 이 자구들만 보시고 사셔도 괜찮아요. 자구가 지금 엄청 많아요. 두 개, 네 개, 여섯, 다섯 개인가? 두 개, 네 개, 다섯 개. 이 뒤에도 있어요. 여섯 개, 일곱 개. 뱅글뱅글 목도리가 꽉 둘렀네요. 예. 십삼 번에 내종이 진짜 목도리 둘렀습니다. 카시오 금무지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램링 금 들어가 있습니다. 이 두짜리 젤리 하트, 어, 에보니 테라 들어가 있고 드라큘라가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큘라는 거의가, 어, 철화로 바뀐다는 거 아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해서 세, 세 개, 여섯 개, 일곱 개, 칠 종이에요.
십삼 번도 칠 종에 오만 원씩. 십사 번 이것도 오만 원이고요. 에케베리아 큰 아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보세요. 정말 예쁘죠? 이 아이도 네 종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런데 지금 자구 보세요. 정말 아까 제가 하엽 좀 띄다 말았는데 하엽이 아이고 밑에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받으시거든 하엽 정리하세요. 예. 요건 라즈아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 살로 들어가 있습니다. 살로 그램린 금 들어가 있고요. 예, 누돌프 정말 깔끔하니 예쁘죠? 이 아이 카시오 근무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 꽃대 때문에 이렇게 생겼어요. 예, 엄청 예쁩니다. 예쁘기도 하고 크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십사 번도, 어, 세 개, 여섯, 일곱 개, 칠 종, 예, 오만 원이고요. 십오 번이에요. 십오 번 에케베리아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엄청 예쁘죠? 에케베리아 레드탄 이 두짜리 넣고요. 요거는 드라큘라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카시오 근무지 이 두짜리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라즈아가 아리아나 넛지까지 해서 십오 번도, 어, 오만 원. 칠 종이에요. 칠 종. 예. 이 아이 십육 번이고요. 십육 번 드라큘라 이렇게 철화로 엮여가는 아이 하나 넣고요. 레드탄 외두짜리 넣고요. 하이랜드 이 두짜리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넛지 엄청 크죠? 예, 넛지 이거 제가 분갈이해서 놔뒀더니 이렇게 커졌어요. 예, 카시오 근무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아리아나 이 두짜리 하나 있습니다. 이 아이 라즈아가, 예, 라즈아가까지 해서 이, 이 아이도 세 개, 여섯, 일곱 개, 칠 종 오만 원이고요. 십칠 번, 십칠 번도 드라큘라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드라큘라 아, 레드탄 이 두짜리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하이랜드 이 두짜리 큰 거 하나 넣었어요. 이것도 지금 사이즈 엄청 커요. 예, 카시오 근무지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라즈아가 금, 아, 라즈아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헤르미온느 금 이 두짜리 하고 요 아이 그램린 금이 들어가 있네요. 아이고야, 이것도 좋다. 예, 십칠 번도 오만 원. 세 개, 여섯, 일곱 개, 칠 종이네요. 이 아이도 십팔 번, 십팔 번도 에케베리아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어요. 큰 아이죠? 엄청 커요. 이렇게. 음. 이 아이도 큰 아이니까, 음, 조금 큰 화분에 심어서 놔, 놔두시면 예쁠 것 같습니다. 레드콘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 아가보이데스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는 카시오 근무지 들어가 있고요. 아리아나, 예, 라즈아가 삼 두짜리 노제스타까지 해서 이 아이도 십팔 번도 세 개, 여섯, 일곱 개, 칠 종입니다. 칠 종 오만 원이고요. 이 아이 이제 십구 번, 십구 번도 음, 하이랜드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어요. 엄청 크죠? 외두짜리. 여기에 어, 자구가 하나 빼주머니, 빼꼬머니 내, 내밀고 있네요. 얼굴을. 하이랜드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내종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내종도 아마 이 뒤쪽에 자구 있어요. 여기 보세요. 뒤쪽으로 어디 한번 뒤쪽에 봐야 겠다. 여기 보세요. 여기도 있죠. 뒤에도 이렇게 달려 있죠. 이거 보세요. 제가 하엽을 못 띄어서 그런데 이렇게 자구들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올 지난 여름에 여름, 여름 지나고 가져왔나 이거를 그때 가져왔는데 어, 그냥 계속 놔뒀더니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달렸습니다. 요 밑에서 막 계속 나와요. 요거는 요것도 에케베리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참 예쁘네요. 다나한 개. 라즈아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살로도 들어가 있습니다. 요 아이 카시오 적금 근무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예, 드라큘라 이렇게 철화로 엮여가는 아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개, 여섯 개, 일곱 개, 칠 종, 십구 번도 어, 오만 원. 칠 종이에요. 이십 번 레드콘 하나 들어가 있죠. 예, 요거 질리언 금 이 두짜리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하이랜드 큰 거, 얼굴 큰 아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세요. 자구도 하나 필꼬머니 내밀고 있죠. 예, 나즈아가 들어가 있고요. 아리아나 이 두짜리 있습니다. 카시오 근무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아이코러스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오늘 이십 번까지 이것도 삼 종이, 어, 저기 칠 종이에요. 칠 종 오만 원이고요. 사이즈들은 다 좋고요. 어, 품종들도 다 좋은 아이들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